진짜 예민해. 정말 예민해.
이게 잇몸이 약해서, 약해서 그래요.
또 쉬하고 오지.
진짜 뚱뚱하다.
진짜 예민해. 정말 예민해서. 하지 말라고. 어. 어.
운다니까.
이런 친구들은 졸도할 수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그렇게 좋아? 그런데 왜 그렇게 했어?
너 피난다, 피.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수두룩 빽빽이야. 아유, 우리 보호자님 놀랐겠다.
너무 어렸어요, 애가. 십오 일밖에 안 돼가지고, 독도가. 그래갖고 저희가 우유 먹여서 그래 키웠거든요.
오.
진짜 예민해요. 정말 예민해서 뭐 만지지도 못하게 하고 저한테 뭔가 말을 시키려고 한다거나 제 근처에 온다거나 하면은 물거나 짖거나.
안 먹어서. 발톱 잘라야겠는데? 어, 아쭈. 어, 아쭈.
어, 물고.
아이고, 아이고.
방금 전까지도 저한테 있었는데 만약에 자기가 이제 대상을 옮겨서 아빠, 아빠 옆으로 간다라고 하면 그 대상이 이제 저나 엄마로 바뀔 때가 있고요. 이게 딱 어떤 타이밍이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동생이 이제 결혼을 하고 제주도로 내려가면서부터 그게 이제 조금 심해진 것 같아요.
잘 놀아주고 뭐 간식 같은 것도 잘 주고 저랑 산책 가는 것도 더 많았고 조금 더 애착관계가 조금 더 있었다고 생각을 해요.
응. 너도 왜 그래?
응? 왜, 왜, 왜?
기저귀 가려 나와, 나와.
없다.
그래서 동생을 빤히 계속 쳐다봤구나.
어딨어?
야야, 가면 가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잘 있었어? 갔다 왔어? 응? 갔다 왔어? 이쁘다 해줘. 이쁘다 해줄까? 그랬죠. 그랬지? 그랬지? 야! 왜? 심리나 마음이나 이런 거를 사실 저는 잘 모르겠으니까 어떻게 얘를 대해줘야 하는지.
언제, 언제부터 그랬어요?
저희가 수술, 수술시켰잖아.
중성화 수술.
어, 예, 예, 수술시키고 난 후부터 더 예민해졌어요.
아, 중성화 수술. 아.
그럴 리가.
아.
그럴 리가.
아니에요?
응. 형님, 저 언제부터 저렇게 으르렁 으르렁 거렸는지 한번 여쭤봐 주시겠어요? 생후 몇 개월부터?
뭐라고요? 예?
생후 몇 개월부터 으르렁 으르렁 거렸는지 한번 여쭤봐.
아, 그제. 저기 지금 저 수술 시키고 그때부터 이제 으르렁 하기 시작한 거예요?
네.
그 전부터?
아니요.
그 전부터.
그 전부터?
응. 새끼 때부터.
새끼 때부터?
네, 좀 싸나웠어요.
원래 좀 기질이 강했어요.
아, 원래 태어나가지고. 응. 일주일에 그럼 산책을 몇 번 하세요?
아예 못 나가.
아예 못 나가죠.
데리고 나가고 싶지만 저희는 입을 이, 이를 치아로 드러내요.
네. 아, 어머니한테?
예, 예.
가족들한테 다.
다.
다 그래요?
예.
목줄을.
두 마디 정도.
음. 좀 앉으세요.
제가 조금 보면서.
아.
네. 저도 이제 우리 견 선생님들이 왔다 간 걸 봤는데
네.
네.
언니가 누구예요?
저요.
언니고 이제 동생이시고. 지금 이제 들.
많이 지치기는 했어. 독도.
지쳤어요?
지금 졸고 있잖아요.
<laughs> 하나 알려드릴까요? 저기 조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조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상황을 회피하지 못할 때 도망가지도 아. 숨지도 못하면 걔들이 이렇게 행동을 해요. 우선은 저 친구 좀 줄을 좀 매고 싶은데요.
네.
네.
보호자님 혹시 제가 저 줄을 드릴 건데 매실 수 있으세요?
아.
맬 수 있는 사람?
에이, 에이.
가만히 있어.
어, 예.
저렇게 짖는다네. 아예 줄을 안 맨다.
안 돼. 누나 아예 한다 했지?
제가 매면 매는데 지금 이게 살찌면은 목이 두꺼워져요.
어, 빠진다.
목이, 목이 두꺼워지면은 이 길이가 좀 잘 안 맞아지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가만히 있어주세요.
맞네. 빠져.
어머니 잠깐 이쪽으로 나. 괜찮아요? 빠지면 빠지는 대로 놔두죠 뭐.
자, 자, 그리고 이 친구는 몇 번 도망을 좀 쳤을 수도 있어요. 도망을 치면은 꽤 많은 것들이 좀 해결이 됐었을 테니까. 근데 지금 오늘은 조금 도망을 좀 못 가게 좀 해볼 거예요. 요번에는 마지막으로 우리 보호자님이 줄 한번 매주시고요. 너 그분보다 훨씬 더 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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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다. 어, 문다, 문다.
매정한 사람이야.
막 세게 물진 않나 보다 그래도.
어, 세게 물진 않는데 그래도 무는 거지.
네. 아.
어우,
아니 지금 얘 몸 보면은 당뇨 심하게 온 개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어, 괜찮아? 네가 지금 어이구 저 저 저 저. 괜찮아요? 괜찮아요? 놔두세요. 놔두세요. 아빠 놔두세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할 수 있을 만큼만 할 거예요. 아이고 많이 놔둘게요. 괜찮아요.
와.
괜찮아요. 이걸 누가 해야 되는지 아세요? 보호자님이 해야 돼요. 만약에 여기서 그냥 놔두게 되면은 훨씬 더 독해지고 훨씬 더 안 좋아질 수 있어요. 괜찮아. 그렇게 있어. <laughs> 발톱 봐. 발톱도 얼마나 길어. 괜찮아요. 지금 이거 다 괜찮은 거예요. 이거 걱정될 거 하나도 없어요. 앉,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머니 진짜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저한테 욕하고 싶지 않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 하고 싶지 않아요?
앞, <laughs> 앞으로 내가 편하게 살려면, 예?
그죠? <laughs>
신경 안 쓰고 편하게 살려면 해야죠.
아이고, 네가 고생이 많다.
어, 어. 저 오줌 산다, 오줌.
네, 네.
저 오줌 산다, 오줌.
어, 오줌 싼다.
무서워서 그럴 거예요. 이건 천천히 괜찮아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지금처럼 저한테 이렇게 올 거예요. 예뻐해달라고요.
네.
이게 왠 줄 아세요? 사실 이게 그만하자고 하는 거예요.
아.
그만하자고. 그만하자고, 힘들다고.
아, 그만하자고.
그만하자고.
봐달라고.
강 선생, 미안하오.
<laughs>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만합시다, 이제.
일부러. 지금 저한테 꼬리치죠? 일부러. 지금 저한테 꼬리치죠? 이런 거예요. 그래, 나 약해. 나 의지 박야야. 근데 어쩌겠어. 내가 약한 걸. 도와주던지. 근데 만약에 보호자님 아까 마음 아파서 그만 멈추잖아요? 그럼 이런 모습 나오질 않아요. 똑똑? 예. 어휴.
어색해요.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어색해. 제가 또 저쪽으로 움직일게요. 예. 아이고, 독도 잘했어. 어, 이거 독도 잘했어, 옳지, 독도. 왜냐면 이 친구는 살짝 얹어져 있어요. 기분이 좋은 거하고 항의하는 거하고. 내가 그렇게 좋아? 그런데 왜 그렇게 했어? 이게 연결되어 있어요. 에이, 일로 와, 나. 네네네네. 에이, 일로 와, 나. 네네네네. 주주주주. 괜찮아. 어이구. 주주주주. 어이구, 피나네.
어, 피난다, 피.
이게 잇몸이 약해서, 약해서 그래요. 예. 예. 알겠어, 알겠어. 쉬자, 쉬자, 쉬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거 수두룩 빽빽이야. 너 이렇게 하면은 보통 끝났지, 너. 지금 지혈은 돼서 괜찮아요.
어, 어쩜 좋냐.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보호자님 이러니까 이런 애들 교육하기 힘들었지. 이해돼요. 이런 경우들이 꽤 있어요. 교육하다 보면 피가 이렇게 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 너무 안타까운데 얘는 지금까지 그렇게 살았어요. 조금 문제 있으면은 화내고 조금 문제 있으면은 으르렁거리고 그런 보호자가 또 마음도 약하셔서 멈추셨거든요. 항상 화내고 훈련 멈추고 화내고 훈련 멈추고 그 한 번의 기억이 그 친구를 훨씬 더 회피하고 도주하는 강아지로 만드는 경우들이 많죠. 앞으로는 강아지가 하고 싶지 않은 것도 해야지만 훌륭한 강아지가 될 수 있다는 거를 알려주고 싶었어요. 발톱깎이 갖다 주세요. 이럴 때 빨리 해버려야지. 이거 나중에 아니었으면 파고 들었겠다.
네, 그래서 저희가 보고 진짜 날 잡아갖고 네, 밑에도 잘라줘야 되는데 잘라주지 못해가지고.
그죠? 같이 하셔야 돼. 내가 여기 잡고 있어야 돼.
발톱이 저렇게 길어. 저 봐봐.
오, 너무 우와.
어머머머머. 저 봐, 얼마나 깎기 좋아.
하얀색이라 다행이다, 보여서.
그러니까.
이거는 좀 아, 안 되겠는데. 아프겠는데. 가만히 계세요. 그리고 이렇게 할게요. 목줄을 강아지 턱 있는 데까지만 이렇게 댈게요. 그렇게 계세요. 잘 하시고 있어요. 한숨 쉴게요. 하나, 둘, 셋. 강아지 눈을 안 봐도 좋아요. 빠르게 아까처럼 댈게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지금 여기서 그만하면, 이걸 그만하면 계속 무는 걸로만 남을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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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천천히, 네. 됐어요. 네, 그냥 됐어요. 네, 그냥 가만히 계세요. 그리고 줄을 솔, 살짝 당겨보세요.
독도,
네. 조금 더 당겨볼까요?
독도, 일로 와.
이리 와. 응?
독도, 일로 와.
네. 지금처럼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거는 교육할 때만이에요.
네.
알았죠? 독도 이리 와라고 해볼게요.
독도, 일로 와. 일로 와.
줄 추스리고.
독도, 일로 와.
괜찮아요. 가만히 계세요. 잘했어요. 토닥여주세요. 잘했어요. 아직 얘도 그냥 화내는 습관이 너무 익숙해서
음. 네, 네.
이게 뭐냐면 이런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할게요. 산책 지금 나가는 건 제 생각에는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줄 매고 집을 왔다 갔다 거리는 것부터 시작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엄마 또 아빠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말을 걸고 이뻐해주고 계속 측은하게 바라보는 거는 금지.
아, 네.
싹 금지. 그럼 제가 우울해할 거거든요. 우울해지면 그때 밖으로 나갈게요.
좀 유쾌하겠죠. 뭐 나갈 수도 있고, 뭐 산책도 나갈 것이고. 뭐 전혀 이제 그런 걸 못 했으니까.
점차 점진적으로 나아진다면 케이지 훈련도 해서 이제 같이 제주도도 가고 뭐 여행 갈 수 있으면 여행도 가고.
순하고 앞으로 뭐 저 곁에서 오래오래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게.